마태복음 팔 장에 일 절부터 사 절까지 내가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산에서 내려오시니 수많은 무리가 따르니라. 한 나병 환자가 나와 절하며 이르되 주여 원하시면 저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나이다 하거늘 예수께서 손을 내밀어 그에게 대시며 이르시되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하시니 즉시 그의 나병이 깨끗하여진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삼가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고 다만 가서 제사장에게 네 몸을 보이고 모세가 명한 예물을 드려 그들에게 입증하라 하시니라. 아멘. 기도드릴게요. 여호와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오늘도 이 시간까지 변함없이 하나님 저희들을 사랑해 주시고 저희들 또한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모든 것을 정말 도움과 모든 것의 이끌림을 받기를 원해서 하나님 앞에 나와 하나님께 머리를 숙였습니다. 하나님, 다시 한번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고 하나님께서 정말 우리에게 허락한 그 약속을 이루기까지 저희들 게으르지 않고 잘 순종하며 따라갈 수 있도록 성령의 주께서 강하게 역사해 주시옵소서. 이 시간 말씀을 들을 때에 내 깊은 심령 속에서 아멘하면 듣게 하시고 오직 하늘의 문이 열리고 우리 마음이 열려서 하늘에서 내려진 그 은혜의 복을 충만하게 다 받아 우리의 삶 속에서 하늘에서부터 내리는 그 평화를 누리게 인도해 주시옵기를 간곡히 원합니다. 하나님의 귀한 사랑이 이 시간 저희들에게 충만히 역사함을 또한 의지하며 우리를 죄악 가운데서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우리 나병 환자에서 환자의 고침을 받는 역사의 말씀을 우리가 많이 들었습니다. 나병 환자의 그 고침을 받는 이 규례와 과정은 구약에 레위기서 말씀을 잘 기록해 놨어요. 나만 장군이 나병이 걸려서 고침을 받으러 갔을 때 아마 나만 장군이 그 엘리사 선지자가 직접 나와서 여호와 이름도 부르고 그리고 손도 얹어서 아픈 부분에 얹어서 병을 낫게 해주기를 원했던 나만이죠. 그러나 엘리사 선지자는 정말 종에게 시켜서 요단강에 가서 몸을 씻으라고 이제 얘기를 했어요. 여기서도 보면 팔 장 삼 절에 보니까 예수께서 손을 내밀어 그에게 대셨다.
그러니까 아마 유대인들은 육체적으로 예수님과의 관계가 있잖아요. 유대인들은 예수님과의 육체의 관계라는 것은 뭐냐면 예수님은 다윗의 자손으로 육신으로서 육체로서는 그렇게 났다고 돼 있기 때문에 무언가 유대인들은 손을 얹기를 원했고 무언가가 행위가 나타나서 직접적으로 내가 그 행위를 받아야만 병을 낫는 거로 이렇게 아마 많이 생각을 했나 봐요. 그런데 팔 장 그 오 절 이하를 보면은 이 병명은 다릅니다. 중풍, 이제 중풍병인데요. 백부장이 나와 간구하여 이르되 내 하인이 중풍병에 걸렸다 하는 건 중풍병자에게는 여기서는 백부장이 고쳐달라고 예수님에게 그랬지요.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어 그래 가, 가자 하고 손을 대러 가겠다 하니까 이 백부장이 하는 말이 이렇게 했죠. 대답이 구 절에 보니까 나도 남의 수하에 있는 사람이요 내 아래도 군사가 있으니 이더러 가라 하면 가고 저더러 오라 하면 오고 내 종더러 그것을 하라 하면 하나이다. 그리고 나서 예수께서 친히 말씀하시기를 이렇게 말씀하시죠. 십 절에 보면 예수께서 들으시고 놀랍게 여겨 따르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이스라엘 중 아무에게도 이만한 믿음을 보지 못하였노라. 그리고 이제 백부장이 이제 돌아갔습니다. 자, 어딜 십삼 절 볼게요. 예수께서 백부장에게 이르시되 가라 네 믿음대로 될지어다 하시니 그 즉시 하인이 낫다 이런 말씀하셨어요. 여기는 보면 예수님께서 직접 가서 손을 얹으려 했지만 이 백부장은 우리 집에 들어오는 걸 감당치 못한다. 우리에게, 우리에게 오는 걸 감당치 못한다. 이런 얘기였고, 그래서 다만 뭐만 하려달라 그랬냐면은 말씀으로만 해달라 이런 말씀이었어요. 그러니까 그게 팔 절에 보면 이랬죠. 다만 말씀으로만 하옵소서 이런 말씀하셨어요. 아마 이 백부장은 이방인이겠죠. 이방인. 이방인들은 실질적으로 예수님께서 오셔서 우리에게 무슨 행위적으로 우리에게 어떤 것을 하신 적은 없어요. 그리고 직접 예수님이 또한 손을 얹어서 낫게 한다라면 오늘날은 어떻게 할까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어디로 가시냐면 요한복음 한번 볼게요. 이십 장 이십구 절을 우리 함께 읽읍시다. 이십구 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는 나를 본고로 믿느냐? 누구에게 얘기를 한 거냐면 도마는 믿지 않았지요. 부활하신 그리스도를 믿지 않았어요. 예수님께서 너는 나를 본고로 믿느냐? 다 같이 뭐라고요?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은 복되도다 하시다. 보지 못하고 예수님을 이, 육, 이, 저기 육체의 눈으로 실제로 보지 못하고 나를 믿는 자는 더 복되다. 즉 이것은 뭐냐면 즉 믿음을 뜻하는 거예요. 믿음. 믿음을 뜻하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요, 우리 형제자매님들은 나는 구원을 뭐로 받았냐면 믿음으로 받았잖아요. 우리도 보지 않았어요. 그리고 실질적으로 예수님이 나에게 육체적인 거로 손을 얹은다든지 아니면 어떤 행위를 예수님이 하신 적도 없고 할 수도 없었고요. 이렇게 해서 우리는 병을 정말 우리 어디에서부터? 나병에서부터 불결한 나병, 즉 죄성을 나타내는 불결한 나병에서 우리는 건짐을 받았다는 거예요. 구원을 받았다는 거예요. 그런데 요즘 우리 형제자매들이 생활 속에서나 교회에서 일어나는 일들이나 여러 가지를 통해서 보면 모든 것이 생활에, 내가 생활이 바뀌어지고 삶이 바뀌어지고 그리고 또한 모든 생각이 바뀌어져서 삶이 바뀌어진다는 것은 뭐냐면은 전부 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것이 바뀌어지는 삶을 우리가 살아가고 있다고요. 그래서 오늘 저에게 꼭 두 가지를 좀 강하게 좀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 첫째는 우리 한번 레위기서를 좀 찾겠습니다. 레위기서 십사 장 일 절부터 보시면 나병 환자에 대해서 정결케 되는, 깨끗하게 받는 그 규례에 대해서 자세히 나와 있습니다. 일 절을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병 환자가 정결하게 되는 날이 날의 규례는 이러하니 곧 그 사람을 누구에게로 데려가라고요? 제사장에게 데려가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도 그 병자의 열 명을 뭐라고 고치면서 뭐라 그러면 너 가라. 근데 가서 다만 법에 의해서 뭐, 뭡니까? 율법에 따라서 그 예물을 제단에 드리고 누구에게 보이라? 제사장에게 보이라 그랬어요. 여기도 보면은 나병 환자가 있으면 그 정결케 되는 날의 규례는 제사장에게 데려갈 것이요. 삼 절입니다. 제사장은 진영에서 나가 진찰할지니 그 환자에게 있던 나병 환자 환부가 나았으면 제사장은 그 정결함을 받을 자를 위하여 명령하여 살아있는 정결한 새 두 마리와 백향목과 홍색실과 우슬초를 가져오게 하고, 제사장은 또 명령하여 그 새 하나를 흐른 물에 위에 질그릇 안에서 잡게 하고 다른 새는 산채로 가져다가 백향목과 홍색실과 우슬초와 함께 가져다 흐른 물 위에서 잡는 새의 피를 찍어서 어떻게 하라 그러냐면 나병에게 정결함을 받은 자에게 일곱 번 뿌려 정화하고 그 살아있는 새를 들에 어떻게 하라 그러면은 놓으라, 이런 말씀이에요. 이게 규례의 정결함의 규례예요. 그러니까 모든 가정을 보니까 피 없이는 되는 게 없어요. 피를 흘려야 됩니다. 어떤 자는 죽어야만 하고 어떤 자는 산새는 살았는데 이 새가 그냥 살아가지고 놓아주는 게 아니라 그 죽은 새의 피를 묻혀야만 합니다. 이게 규례거든요. 자, 그 다음에 어디를 넘어가시냐면은 삼십삼 절을 넘어가 볼게요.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내가 너의 기업을 주는 가나안 땅에 너희가 이를 때에 너희 기업의 땅에서 어떤 집에 나병 색점을 발생하게 하거든 그 집 주인은 제사장에게로 가서 말하며 이르기를 무슨 색점이 집에 생겼다 할 것이요 제사장 그 색점을 살펴보기 가기 전에 그 집안에 있는 모든 것이 부정을 면하게 하기 위하여 그 집을 비우도록 명령한 후 들어가서 그 집을 볼지니. 자, 이거 보세요. 이게 실질적으로 우리 형제자매들이 생활 속에서 일어나는 일들이에요. 혹 우리가 이제 이사를 하잖아요. 그러면 이 세상 사람들은, 이 믿지 않는 세상 사람들은 무엇을 하느냐면은 그 뭐 이사 뭐 하는 날이 있다 그래요. 이사하는 날에 뭐 이사를 해야 뭐 그 사람들은 뭐, 뭐 우환이 없다든가 뭐 없다 그래요. 근데 그리스도인은 가장 중요한 것이 뭐냐면은 내가 어떤 사업을 하든지 그 다음에 이사를 하든지 아니면 무엇을 하든지 간에 어떠한 일을 하든지 간에 내가 직장을 옮기든지 기업을 얻든지 무슨 일을 하든지 간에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 물어야 돼요. 그리고 하나님으로부터 말미암아 교회에다 얘기하고 제사장과 함께 기도하는 시간을 꼭 필요합니다. 그리고 또한 함께 기도뿐만 아니라 생활에서도 함께 발걸음을 해보는, 함께 가서 보는 이런 일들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르는 거예요. 아무데나 막 내가 기업을 하고 뭐든지 내가 어떤 세상이 뭐 잘 될 것 같고 하고 그리고 또한 이사도 그렇게 하고 있는 대로 그냥 살지요. 만약에 돈이 없으면 없는 위치에서 하나님께 기도 가운데 또한 교회 가운데 그것을 드러내서 하면은 아무 일들이 없어요. 이게 중요한 거예요. 실질적으로 지금 일어나는 일들이 참 있잖아요. 오늘 내가 심방을 갔다 오면서 참 중요하다는 거예요. 중요하다. 오늘 이 시간에 문둥병 고쳤다 이런 얘기 참 우리 교회에서 많이 증거한 겁니다. 또 문둥병을 이래 예수님이 고쳤습니다. 예수님의 능력을 믿으십시오. 바랍니다. 우리가 네 알겠습니다. 아멘하고 갔어요. 이쪽에 듣고 이쪽으로 그냥 그냥 항상 들은 얘기잖아요. 중요한 것은 생활이에요. 생활. 생활. 그리스도인들은 삶이 바뀌지 않으면 안 돼요. 삶이 바뀌려면은 그 중심에서 영혼이, 마음이, 생각이, 감정이 바뀌어 나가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걸 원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 사도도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신령한 산 제사로 드리라는 거예요. 몸으로서 생각이 바뀌면 내 영혼이 구원을 받았다면, 은총을 입었다면 그 다음에 몸으로서 그 은총으로 말미암아 생활이 그냥 하나님께 드려지는 삶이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내 임의적으로 모든 걸 행하고 나서 후회나고 이렇게 했으면, 했으면 안 했을 걸 좋은 했다. 오늘 어떤 잠깐 뉴스를 접하다 보니까 어떤 이가 옥중에서 편지를 썼답니다. 직원들한테, 팬들한테. 내가 참 착각했다 말이지. 구속이 안 될 줄 알고 많은 사람들과 함께, 지인들과 함께, 그 회사 사람들과 함께 돈으로서의 아주 유명한 변호사도 사고 돈으로서 다 이렇게 하면은 구속도 안 될 줄 알았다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지금 옥중에서 나 후회한다. 내가 사전에 이렇게 이렇게 했다 할지라도 이렇게 이렇게 안 했으면 차라리 모든 것을 죄를 안 범했으면 좋겠지만 범했다 할지라도 그 시인하고 모든 것을 절차를 밟아 나갔다라면 이러지는 않았을 거다 하는 것을 늦는 거예요. 늦는 거. 사람의 생명이 오늘 쓰러지면은 내 후회는 이미 늙는 거예요. 오늘 제가 뭐 병원에 갔는데요. 사람은 병원으로 다 모입니다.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제가 성경책을 읽고 들어가는데 이거 이게 부딪혀요. 부딪혀. 그러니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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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인생은 그러한 상황 결말 속에 온다는 것밖에 없던 거예요. 지금 교회에 사람이 그렇게 부딪히게 교회에 예수를 찾나요? 예수님을 찾나요? 안 찾잖아요. 하나님은 안 찾아요, 지금은. 내일 내가 비록 병원에서 그렇게 하다고 하직을 한다 할지라도 오늘 하나님을 찾, 찾고자 하는 자가 없다는 거예요. 얼마나 불쌍한지 몰라요. 그이들은 몰라요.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는 거예요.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는 거예요. 울고 다녀요. 전화 통화로서도 막 울부짖으면서 통화를 해요, 가족들이. 그래도 자신은 몰라. 자신은 안 그럴 줄 알아요. 우리 형제자매님들, 정말로 정말로 내가 성령님의 이끌림을 받아서 영혼이 잘 됐다라면, 영혼이 내가 은총을 얻었다라면 내 몸을 어떻게 사용해야 된다는 것은 우리는 분명히 잘 말씀을 많이 들었어요. 건강할 때에 나 이 집에 들어가기 싫다. 왜 그러냐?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들어가기 싫다. 참 책망을 처음에 참 많이 했어요. 그리고 이사 간다고. 권면도 많이 했고. 그래서 이제 정신 바짝 차리셔야 돼요. 내가 어디가 산들 사는 거죠. 하루를 살면 하루를 사는 거죠. 이틀을 살면 이틀 살고요. 못 사나요? 살죠. 또 돈도 잘 벌 수 있어요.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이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고, 아론의 수염에서 흐르는 그 옷깃에 흘러내린 것 같이 형제가 연합하는 곳에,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토록 거할 수 있는 곳에, 여호와의 집에 내가 산다라면 여호와 하나님께서 나를 보호하시잖아요. 그런데 이걸 모든 세상의 눈에는 감겼단 말이죠.
유대인에게도 감긴 거예요. 감긴 거. 예수님을 믿고 교회를 다닌, 만약에 유대인의 종교인으로 살아간다라면 겉어도 아무리 말씀을 들어도 눈에 감겨가지고 눈에 그게 안 보여서 자기의 나름대로의 모든 것을 살아가는 거예요. 그게 유대인이에요, 유대인. 지금 자꾸 유대인이라 그러면 지금 저 이스라엘 백성들만 자꾸 생각하는데 내가 구원을 받고 내가 유대인처럼 살아가면 안 된다니까요. 그리고 두 번째는 예수님께서 어떤 가족이 죽었을 때 그 집에 가기 전에 눈물을 흘리셨어요. 왜 그러셨을까요? 평소에 그 집이 오직 예수님을 섬겼고 그 집이 오직 어떻게 했어요? 예수님을 오직 의지하며 살았었어요. 예수님도 그 집을 사랑했어요. 그 집이 누구예요? 그 가족이 누구예요? 마리아와 마르다와 나사로의 가족이에요. 이 심방을 예수님께서 죽은 나사로 가정에 가셨잖아요. 문안하러 간 거 아니에요. 조문하러 간 거 아니에요. 살리러 갔어요. 평소에 우리 형제자매님들은 내가 하나님과의 어떻게 살아야 된다는 걸 우리는 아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과의 관계를 어떻게 사, 사는 것을 내가 살았을 때 내가 어떠한 처지에 있었다 할지라도 어떠한 상황에 있었다 할지라도 주님은 나를 긍휼히 여기시고 불쌍히 여기시고 주님은 눈물을 흘리셔서 오셔서 그것을 해결해 주시고 살리시고 치료하시는 주님이세요. 그런데 평소에 하나님은 멀리 두고 교회도 저 멀리 두고 형제자매도 저 멀리 두고 자기 생활 열심히 해요. 그러다가 어떤 급하면은 목사를 찾고 누구를 찾고 뭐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마르다와 마리아와 나사로의 가정이 여기 말씀이 잘 나와요. 평소에 예수님은 이 삼남매 사는 이 삼남매는 부모가 없기 때문에 이 삼남매는 오직 예수님만 의지했던 거예요. 너무 예수님을 잘 따르고 섬겼던 거예요. 예수님의 말씀대로 열심히 살려고 정말 살았던 가정이잖아요. 하나님은 사랑이시라고 우리는 말씀을 많이 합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시죠. 우리를 구원하는 한 달란트를 주는 거는 온 인류에게 누구도 동일하게 주십니다. 동일하게 한 달란트를 누구에게도 다 동일하게 하나님은 주세요. 이게 하나님의 사랑이세요. 분별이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흘리신 그 보혈의 역사의 능력은 특별하게 누구에게는 많이 임하고 누구에게는 적게 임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은 똑같이 누구에게도 은혜가 임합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제 영혼이 구원받고 육체가 이 살아가는 가운데는 예수님을 열심히 정말 말씀을 순종해서 따르던 정말 제자들 중에서도 세 제자가 있잖아요.
특별히 예수님께서 사랑했다 그랬어요. 우리는 이 육체를 현재 쓰고 있습니다. 육체를 쓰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은 사랑인데 교회는 동일해야 돼요. 성도들은 동일합니다. 이것도 동일합니다. 맞아요. 틀린 얘기 아니죠. 하나님은 사랑이기 때문에. 그런데 그렇지 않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을, 하나님을 제대로 섬기고 교회를 관심 있게 교회를 섬기고 성도를 섬기고 하는 지체라면 어떠한 상황에도 주님은 아마 눈물을 흘리실 거예요. 불쌍히 여겨주실 거예요. 그리고 목사뿐만 아니라 모든 성도들도 그 성도를 정말 사랑하고 아끼고 내 몸처럼 대할 거예요. 어떠한 상황이 있을 때 할지라도 그렇게 할 거예요. 근데 주님은 어디 갔는지 모르고 교회가 어떻게 되는지도 모르고 그리고 성도들이 관심도 없고 내가 그냥 살아. 그리고 나는 성도야. 그리고 어떤 일이 있을 때 어떤 상황이 처해지면 서운하다, 이렇다 이렇다. 교회가 그러시냐. 교회가 그럴 수 있는 게 아니에요. 본인이 그런 거예요. 본인. 오늘 절실히 제가 갔다 오면서 참 성도들은 그리스도인이 잘 살아야만 한다. 잘 살아야 한다. 늦지 않게. 청년의 때가 지나서 아무 낙이 없다고 하기 이르기 전에, 늦기 전에 너희 창조주 여호와를 기억하라는 말씀대로 정말 기억하며 살아야 합니다. 여기 오늘 마태복음 팔 장에 나병 환자를 고치실 때 이 나병 환자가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예수께서 산에서 내려오시니 수많은 무리가 따르니라. 한 나병 환자가 나와 절하며 이르되 주여 원하시면 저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나이다 하거늘 예수께서 손을 내밀어 그에게 대시며 이르시되, 예수님이 원해요 안 해요? 원해요. 원하는 거예요. 여기서 이 나병 환자는 예수님이 나병 환자를 나를 고쳐줄 수 있다 없다 하는 능력을 의심하는 것이 아니에요. 능력을 의심하는 것이 아니라 단지 나를 정말 구원해 주셔야만 하는데 나를 구원해 주실 수 있을까? 나를 구원해 주실까? 구원 안 해 주실까? 고칠 수 없는 능력을 의심하는 것이 아니라 이 나병 환자는 뭘 하고 있냐면은 지금 주님께서 내 병을 아, 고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는 마음으로 간절히 기도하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이 그래서 원하시면 고쳐줄 수 있는 것이 원하시면 그랬더니 예수님께서도 뭐라 하면 내가 너를 원한다. 고쳐주기를 원한다. 이 나병 환자가 참 믿음이 있나 보죠. 그랬을 때 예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죠. 예수께서 이르시되 삼가 뭐라 그랬어요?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고 그랬어요. 다만 가서 제사장에게 네 몸을 보이고 모세에게 명한 예물을 드려 그들에게 입증해라.
생활로서 정확하게 갈라라, 갈라라 말이에요. 죽어라. 한 마리는 산새 한 마리를 죽이고 한 마리는 그 죽은 피를 묻혀서 날려보내라 말이지. 정확하게 죽음과 삶을 가르는 삶을 살아라 말이지. 그런데요, 예수님께서 또 이렇게 말씀하신 적도 있거든요. 어떤 아버지가 아들이 지금 귀신이 들려서 말 못하는 귀신이 들렸어요. 근데 그 아버지가 예수님 앞에 와서 뭐라고 얘기했냐면은 원하시면 그랬어요. 원하시면 내 아들의 귀신 들린 그 병을 고쳐주실 수 있겠나이다 그랬어요. 이 아버지는 뭐가 없었냐면 이 나병 환자처럼 믿음이 있는 게 아니라 믿음이 없는 거예요. 믿음이 없는. 예수님이 고칠 수 있는 능력이 있는지 없는지를 의심하고 있는 거예요. 이게 다른 거예요. 우리 마가복음 한번 봅시다. 구 장 십칠 절을 읽겠습니다. 무리 중 하나가 대답하여 선생님, 말 못하게 귀신 들린 내 아들을 선생님에게 데려왔나이다. 귀신이 어디서든지 그를 잡으면 거꾸로 틀어 거품을 흘리며 이를 갈며 그리고 파리해지는지라. 내가 선생님의 제자들에 데려와서 달랐는데 그들이 능히 하지 못합니다. 자, 이십 절 이렇게 이에 데리고 오니 귀신이 예수를 보고 곧 아이를 심히 경련을 일으키게 하는지라. 그가 땅에 엎드려 거품을 흘리더라. 자, 이렇게 하셨어요. 어디로 넘어가시냐면 이렇게 놓고 이십이 절입니다. 귀신이 그를 죽이려고 불과 물에 자주 던지나이다. 그러나 무엇을 하실 수 있거든 우리를 불쌍히 여기사 도와주소서. 이 아버지가 하는 말씀입니다. 예수님에게 무엇을 하실 수 있거든. 하나님은, 예수님은 하실 수 있는 것이 아니라 능치 못할 일이 없으신 분을 이 아버지는 좀 믿음이 약한 거예요. 무엇을 하실 수 있거든이 아니라 능치 못할 일이 없다는 사실이 믿음이 없는 거예요. 우리를 불쌍히 여겨 도와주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다 같이 할까요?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다고 말씀하셨어요. 이 믿음이에요, 믿음. 우리 삶에서 현실에서 일어나는 일들, 삶 속에서도 믿음입니다. 내가 살아가는 하루하루의 삶, 내가 예배드리는 이 시간이 얼마나 소중한지 몰라요. 이 시간에 내가 예배를 드린 이 순간에 예수님의 말씀도 듣고 하나님께 기도도 드리고 찬송도 드리고 내 마음을 다시 정결케 하는 우리의 이, 이 시간이지만, 이 그렇지 않은 이 시간은 내가 다른 곳에 마음을 둘 수 있고 몸을 둘 수 있고 거기에서 내가 생활을 할 수 있는 거예요.
형제자매님들, 오늘 꼭 집에 가셔서 다시 한번 나의 정말 생활을 이렇게 기도를 드리시고 이사야서 오십이 장 오십삼 장을 꼭 읽으시고 은혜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사야 오십이 장에 보면은 시온이여 깨을지어다 깨을지어다 하고 시작을 하십니다. 그리고 오십삼 장에 가면 복음의 말씀이 쭉 있는데 예수님께서 직접 말씀하시지도 않으셨어요. 직접 나타나 육체적으로 보이는 예수님도 아닙니다. 앞으로 되어질 일뿐만 아니라 나에게는 이미 이루어진 일, 이사야 선지자가 기록한 것은 앞으로 도래할 일 또한 본인에게는 이루어진 일을 기록을 했죠. 그런데 그것을 읽으면서 은혜가 되셔서 아, 이분은 이렇게 해서 내 믿음의 현실이고 믿음이 생활 속에서 이렇게 이분은 이렇게 가셨구나. 우리도 생활 속의 믿음으로 이렇게 삶을 살아야 되겠구나 하는 믿음을 가지셔서 가정에서도 은혜 되시고 가정의 축복의 은혜를 누리시는 시간이 있었으면 합니다. 어제 화요일이죠. 어저께 우리 말씀을 듣는 가운데 제가 한자로 편안할 안자를 썼어요.
안식일을, 안식일을 거룩히 지키는 자는 구약이죠. 안식일을 거룩히 지키는 자는 편안하다 그랬어요. 그래서 편안할 안자예요. 편안할 안자를 제가 이렇게 썼어요. 한자로. 이, 이 대신 여자잖아요. 대신 여자고 이거는 강머리예요. 그러면 여자는, 여인은 어디예요? 무언가에 이렇게 내가 안겨 있어야만 해요. 편함을 느낍니다. 내가 여인은 누군가에 안겨 있어야만이 편함입니다. 가정에는 남편이 있어서 남편이 가정을 품고 있을 때 아내는 편안하게 됐습니다. 교회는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안고 있어야 우리는 편안을 느낍니다. 만약에 이것이 거꾸로 되어서 이게 올라가고 이게 만약 밑에 있다라고 하면 이건 아니죠. 오늘날에 세상은 이런 현상들을 많아요. 이게 진리가 자꾸 거슬러진다. 그래서 가정은 어디예요? 가정은 내 남편이 나를 안고 있어야 돼요. 가정에 있을 때 집에 내가 잠을 잘 때에 편히 잠을 잡는다. 내가 아무리 좋은 여행을 가서
오성급 이상의 그 최고 좋은 호텔에 어, 수천만 원짜리 잠을 잔다 할지라도 내 집보다는 편하지가 않지요. 뭐가요? 정신이요. 바로 내 집의 주인은 다 같이 합시다. 그리스도, 그리스도의 그리스도. 만인이 기도하는 집이잖아요. 여기는 예수 믿는 우리 형제자매들이 지금 이 시간에 나 혼자 믿는 것이 아니라 내 자녀도 믿고 내 남편도 믿고 내 아내도 믿고 하다 보니까 내 집이 가정의 주인은 그리스도라는 거예요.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이에요. 내 집은 가족과 함께 기도드리고 하나님께 묻고 모든 것을 의논하고 은혜를 나누는 가정이다 말이죠. 이럴 때 편안해지는 거예요. 이걸 오늘 저녁에도 가셔서 하나님 은혜를 누리시기 바랍니다. 말씀 마치겠습니다.